아, 여기 그 프린트에 있는 개회사를 읽음으로써 개회사를 발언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 길 찾아오신 애국당 당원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 올해 일월 이십구일 제주도에서 대한애국당의 제주도당 창당식이 열린 그날이 제주도의 애국 동지들과 시민들을 만나고 그분들과 대화하면서 그간 한국 현대사를 연구해온 역사학자로서 해야만 하는 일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제주 사삼 사건을 올바르게 재조명할 필요성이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은 대한민국 건국의 직전 오십 총선거를 방해하려는 제주 남로당의 무장폭동으로 경찰서를 습격하면서 고요한 제주도를 피로 물들인 비극적인 사건으로 건국을 준비하던 애국지사들과 선량한 제주도민들에게 큰 충격과 좌익에 대한 경각심을 남겨둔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불행한 사삼 사건의 역사는 민주화의 바람에 편승하고 김대중, 노무현 좌익 정부들의 등장 이후 공정해야 할 사삼 보고서가 왜곡되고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좌편의 역사 서술에 많은 서적들과 언론 기사들이 넘쳐나왔고 사삼 사건의 역사적 진실을 이 외면된 채 군대와 경찰이 자행한 공권력에 의한 일방적인 학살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는 논문과 서적들이 무수히 출간되었습니다. 심지어 제주평화공원의 시설물이나 기재 내용도 어린 세대들이 차마 볼 수 없을 정도로 내용이 왜곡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에 사삼 사건의 진실규명을 위해 제주도의 여러 애국시민단체와 지식인, 지식인분들과 협력하여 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본 세미나는 사삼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무엇이 진실인지, 어찌하여 지금의 인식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많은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이는 제주 사삼 사건이 단순히 건국 세력과 반건국 세력 간의 일시적 갈등이 아닌 보다 심각한 일제시대와 해방 전후의 좌우익 갈등이라는 심층적인 문제점이 내재됐음을 국민들에게 주지시켜야 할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 이번 세미나를 통해 수많은 역사적 사건에 대해 역대 좌익 정부가 역사를 마음대로 정권의 입맛대로 변질, 왜곡시키는 행태를 규탄하고 그것을 방지하는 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사는 왜곡되어 특정 정권의 전리품이 될 물건이 결코 아닙니다. 올바로 공정하게 기록하고 그대로 남겨 후손들이 제대로 판단할 수 있게 지켜야 할 문화유산입니다. 이 세미나에 참여해 주신 애국시민과 애국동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향후 역사를 지키기 위한 대장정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